정단회 4월 정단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단회는 법맥이 흐르는 교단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18명의 정수의단원으로 구성된 정단회는 단장인 종법사가 주재합니다.
정단회가 매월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항단회가 그렇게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 각 단회, 그전 같은 저단이죠. 각 단회가 상당히 요새 좀 재미가 조금씩 있어지고 그 공부 분위기가 이렇게 조금 돈다고. 그네가 참 진짜 나 종법사 되고 나서 최고로 기분 좋은 소리.
3시간 남짓 진행되는 단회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18명의 정수의단원이 각자 준비해온 정기일기를 발표하고 서로서로 문답하며 감정과 해오를 얻을 뿐입니다.
일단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선배들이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아, 선배들이? 예, 선배들이 솔선해서 챙겨주고 격려하며 훈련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고 있어요. 그래, 그렇구나. 고맙고 다행하다. 어디서나 주인의 역할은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러면서 중심축 구심점에 대해 더 생각이 이어진다. 우주 만물의 변화, 인간 세상의 변화, 모든 조직과 사람도 다 중심축이 있지 않은가. 정기훈련 때도 단장이 구심점이 되어 9사람을 공들여 계속 발심하고 적공하는 훈련이 될 때 효과가 배가 되지 않을까. 평등과 존중으로 공감하고 격려하며 내가 스스로 구심점이 되어 서로서로 9사람씩 공들이는 훈련은 어떠할까. 더 연마할 사항이다.
단장인 전산종법사의 문답은 정단의 단원이자 항단의 단장인 공부인들의 공부심을 더욱 살리고 단원을 문답하고 감정과 해오를 얻게 하는 단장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근데 어떤 양반이 가가지고는 이제 아침 선을 해야, 이게 좀 중심축이 나오니까 선을 해야 기운이 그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부터 선을 해야겠다 해서 하니까 또 주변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아침 선을 한다는 것이 그게 정말 그 얼른 그 당연한 일 같은데 그러나 그것이 얼른 또 생각해서 실천까지 하기는 쉽지는 않은 일이거든요. 박수 한번 쳐줘요.
감사합니다.
단회를 시작을 하는데 왜 항단회를 해야 되냐.
최상위 교화단의 단원이지만 높다 낮다 분별 없이 한 명의 공부인으로서 경계 따라 있어진 한 마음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이걸
마음이 복잡한 생각이 날 때마다 공부할 때가 돌아온 것을 염두에 두지 말고 끌리고 안 끌리는 대중만 잡아가는 공부. 이런저런 분별심이 날 때마다 챙기고 또 챙겨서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는 공부를 해봤다.
정기일기 발표가 끝나면 서로서로 문답하며 정전을 응용한 경험을 공유합니다.
움직이는 마음을 다 알아차리잖아요. 알아차리는 마음이 있거든요. 이제 그 알아차리는 마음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대자리인데 원래 요란함이 없는 자리에 굉장히 공을 들여서 거기에 힘이 쌓이면 그 일체 생각을 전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는 그게 이게 돼서 이게 그게 그렇게 되면 그게 번뇌가 아니고 보리가 되는 거라는 생각이 제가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요.
이렇게 마음이 순간순간 찰나찰나 일어났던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바라볼 수 있는 힘. 이제 그런 힘이 있으려면 이제 그 마음인문학연구소에서는 마음 공부 얘기할 때요. 일반적인 말로 하면 명상이다. 그러면서 그때그때 찰나찰나 그 일어나는 마음을 바라보는 순간 내가 원위치가 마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일기는 일단 그렇게 내 마음의 변화, 움직이는 이런 내용을 있는 그대로 기록한다. 그래서
정단회 내내 일체 현상을 통해 한 마음을 밝히는 기쁨이 가득합니다. 서로서로 공부심에 감동하는 사이 상시 공부의 자료가 저절로 준비됩니다.
정단회는 왜 지금 매월 하냐. 결국 교화단의 상단이 정단회인데 생각을 해봐. 물이 밑에서 위로 올라, 위에서 아래로 흘러. 법은 밑에서 위로 흘려야겠어, 위에서 밑으로 흘려야겠어? 아, 그러지. 종법사 혼자 못 오니까 정수의단이 종법사를 단장으로 해서 한 단이 거기서 모든 기운과 마음이 하나가 되면 그게 법력이야, 말하자면. 그게 법력. 종법사 혼자 뭐 법력을 내는 것이 아니라 정수의단은 단원인과 동시에 뭔 단장이야? 항단장이지. 그러니까 거기서 공부한 그 분이 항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매월 한 번은 최소야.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더 좋지. 근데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딴 것도 해야 되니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최소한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상단에 가서 공부하고 하단에 가서 공부하고. 하단에 갈 때는 단장이고 상단에 갈 때는 단원이고. 이게 어마어마한 조직이요.
근본이 서야 도가 나오고 도가 나와야 모든 것이 잘 되어진다는 전산 종법사의 말씀처럼 정단회에서 펼쳐지는 공부는 마음 부활의 근본을 세워서 성인과 회상, 도덕, 나아가 세계를 부활시키는 시작입니다.